그럼 제가 한번 저한테 편지가 날라왔으니까 한번 낭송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6월 편지, 윤보영. 6월에는 편지를 적겠습니다. 푸른 들판처럼 싱싱한 내 그리움을 몽땅 꺼내놓고 초록 편지를 적겠습니다. 미소도 있을 테고 안타까움도 있겠지만 마음 가는 대로 적어지게 그냥 그대로 두어야겠습니다. 편지를 다 적고 나면 다시 읽지 않겠습니다. 적힌 대로 보내겠습니다. 편지를 적고 있는 지금 보고 싶은 눈물이 핑 도는 이 순간도 편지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요. 6월에는 적힌 대로 그대에게 보낼 초록 편지를 적겠습니다. 답장 대신 그대 미소 생각하며 바람편에 그 편지를 보내겠습니다.